자, 이 학생은 방금 제가 교실에 불쑥 들어가서 대화를 하다가 와, 이거 너무 놀랍다 싶어가지고 일부러 지금 홀에 따로 불러내서 지금 인터뷰를 촬영하려고 하는데요. 현재 몇 학년이에요?
이제 중학교 3학년 올라갑니다.
그럼 지금 공부하고 있는 수학 과정 진도는 어떻게 돼요?
지금 미적분 파트 진도 나가고 있어요.
오, 꽤 선행을 나갔네요.
네.
그럼 미적분 하고 있다니까, 이 강의아이들 방식이 고등 공부에는 적합한가 안 한가 라는 부분에서 많은 부모님들은 고등부에는 안 맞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러면 지금 미적분까지 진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강의아이들 공부 방식이 어떻게 느껴지나요?
저는 우선 이런 강의하는 아이들 공부 방식이 고등 과정에서 더 무언가를 해나가기 위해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하면 제가 지금 나가고 있는 과정이 미적분 과정인데 이 미적분 과정 같은 경우는 다양한 문제 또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굉장히 많이 되는 분야잖아요.
음, 활용이 많다.
그런데 이 활용이 되는 분야는 결국에는 개념에서 어떠한 구멍이 뚫려 있으면 이 활용되는 것들이 전혀 뭔가 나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그런데 강의하는 아이들, 그러니까 설명하는 방식 같은 경우는 어떠한 개념을 공부했을 때 혹은 문제를 풀었을 때 그 과정들을 쭉 선생님 앞에서 설명을 하다 보면 설명하다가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어요.
음, 음,
아, 내가 여기에서 뭔가 헷갈렸구나.
음.
내가 이 개념이 조금 모호하구나.
좀 중3 맞죠?
네?
선생님 아니고 학생 맞죠? 중3. 아, 계속합시다.
학생입니다.
예, 예.
네. 어디가 모호한지, 어디가 구멍이 뚫려 있는지, 아니면은 어디가 지금 헷갈렸는지, 잘못 봤는지, 이런 것들을 쭉 살펴보면서 이러한 과정들을 고쳐나가다 보면 앞으로 활용하는 데에 있어서 완전한 개념을 가지고 있다 보니 훨씬 더 다양하게 자연스럽게 이해해 나가면서 활용을 할 수 있어요.
음, 음, 음.
저는 이러한 강의하는 아이들의 학습 방식이 일반적으로 오히려 공식들을 암기한다든지 하는 방식보다 더 앞으로 고등 과정에서 그리고 더 심화된 과정에서 활용해 나가는 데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실제 지금 중학교 3학년이지만 과정은 미적분을 하고 있으니까 중3이 좀 초중과정 공부를 거쳐왔을 거 아니야.
네, 그렇죠.
여기서. 지금 몇 년 다녔죠?
네. 지금 굉장히 오래 다녔어요. 대략 5, 6년 정도 다녔을까요?
5, 6년?
네.
그럼 초중과정을 공부할 땐 그땐 어리고 이게 왜 이렇게 해야 되지라는 깨달아가면서 하지는 않았을 듯한데 그때 이 선생님들이 지도해주는 방식으로 따라왔을 거 아니야.
그렇죠. 맞아요.
하다 보니까 지금 와서 돌이켜보니까 초중등 때 강의들 방식으로 공부한 건 지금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사실 초중등 때는 이러한 설명하는 방식이 조금 처음에는 번거롭다고 느낄 수도 있고, 아, 그냥 풀릴 것 같은데라는 생각도 하기도 해요.
굳이, 굳이 설명까지 해야 되는가?
그렇죠.
어, 음,
처음에는 그렇게 느낄 수 있는데, 지금 와서 또 고등 과정을 하고 또 심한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또 돌이켜보면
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등과정은 활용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고등과정도 그렇고 더 나아가서도 결국엔 활용의 연속이 되는데, 이러한 고등과정 공부를 하다 보면 결국에는 초중학교에서 공부했던 내용은 기본적으로 계속해서 여기서 가지가 뻗어나가고 또 기본 개념으로 활용되고 이렇다시피 공부가 되는데, 초중등 과정에서는 사실 공식 몇 개를 외우거나 혹은 뭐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도 풀리는 경우가 많아요. 정말 심화된 문제가 아니라면 보통은 대부분 풀리고, 그렇기 때문에 꽤 많은 학생들이 그냥 이러면 되는 거 아닌가 싶은 공부를 해요. 저도 처음에는 솔직히는 약간 그렇게 느끼는 감도 있었고요. 그런데 고등과정 공부를 한다든지 혹은 심화 문제를 풀어본다든지 하다 보면 여기에서 그냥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암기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대충 그러려니 넘어간 부분들은 나중에 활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어요. 이러한 활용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는 건 사실 고등 과정이나 더 나아가는 걸 볼 때는 사실 좀 굉장히 어렵고 또 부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잖아요. 또 전체적으로 이해하고 넘어갈 수가 없다 보니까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강의하는 아이들 학습 방식이 개념적인 부분에서 또 초중등 과정을 넘어서 고등 과정까지 전혀 구멍 하나하나를 전부 다 메우고 또 이런 결함들을 잡고 가다 보니 돌이켜보면 훨씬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오, 어떻게 중학교 3학년이 이런 말을 할 수 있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와, 와. 더 이상 묻지 않겠습니다. 아니, 이거 오해하실 것 같은데, 진짜 중학교 3학년이에요, 지금. 네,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